십 일간 계속되는 추석 황금연휴 첫날을 맞아 가족과 친구, 연인끼리 힐링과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행사장이 인기를 끌었습니다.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에는 다양한 볼거리, 즐길거리가 마련돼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. 김석민 기자입니다.
닭 안심살을 둥글게 말아 대추와 인삼 등을 넣어 만든 이색 삼계롤, 쇠고기와 인삼을 이용한 스테이크 요리 등 인삼을 재료로 한 다양한 요리가 선보입니다. 금산 세계 인삼 엑스포를 맞아 팔십 개 팀이 저마다 요리 솜씨를 뽐내는 창작 요리 대회입니다. 요리 하나하나가 마치 작품과도 같아 그냥 먹기엔 아까울 정도입니다. 바로 옆에서는 호박과 수박, 당근 등을 이용한 식품 조각이 한창입니다. 조각칼을 몇 번 긋자 수박에 인삼엑스포 로고가 새겨지고 당근으로 만든 용은 인삼을 물고 하늘로 승천하는 듯합니다.
금산 인삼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용이 이, 이 인삼을 물고 하늘로 승천하는 그런 그림을 저희들이 그리고 있습니다, 지금.
이천십칠 금산 세계 인삼엑스포를 기념해 이천십칠 인분의 잡채 요리 등 볼거리는 물론 먹을거리도 풍성합니다.
저희가 서울에서요 이렇게 오늘 방문하게 되었는데요. 인삼축제 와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이 잡채가 그 맛이 아주 좋아요.
어린이를 위한 이색 체험도 인기를 끌었습니다. 인삼 설기로 꽃장식을 한 앙금 플라워, 인삼 마카롱 만들기 등 체험거리가 풍성했습니다.
친구랑 인삼 마카롱을 같이 만들어 재밌고 맛있어 보였어요.
역대 최장의 황금 연휴로 행사장도 황금기를 맞았습니다. 티제이비 김성민입니다.